오늘은 그 실미괴담 삼 쿠네쿠네입니다. 이게 쿠네쿠네가 괴이 증후군 때도 나왔었는데 실미괴담에서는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히히. 원래 게이 증후군 할 때 그렇게 이렇게 춤추면서 오거든요. 이건 어떻게 올지 모르겠네요. 이 게임은 약간의 병맛적인 단어와 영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laughs> 특정 장비를 착용하여 열쇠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실미괴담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드디어 실미괴담이 삼 편이네요. 세 번째 이야기, 쿠네쿠네. 며칠 전 어느 저택에 갔었다. 그 저택에서 그림자같이 생긴 정체불명의 괴물이 있었다. 그리고 난 그일 전부터 약속했던 쿠네쿠네가 산다는 유령마을에 가기로 했다. 역시 민혁이 대단해. 누구야 얘? 어떻게 이런 소문나는 곳을 다 알고 있어? 네이버에서 <laughs> 검색했지. 왠지 그 녀석이 나, 생각이 나는 것 같은데? 그런데 넌 왜 온 거야? 내가 불렀어. 미나가 그러더라고. 민혁이가 겨우 고자의 길에서 살았다고.
고자라니! 아니, 내가 고자라니!
<laughs> 젠장.
이게 무슨 소리야!
그냥 신문에 가사를 내라. 그런데 쿠네쿠네가 실제로 있을까? 소문에 의하면 여기에 숲은 없었던 것 같은데. 혹시 모르는 일이잖아. 오래전의 일이라면서 지금은 마을이 없어지고 숲이 생겼을지도. 일리가 있는 말이야. 저 여자애 누구지? 그러게. 이 주에 사는 아이인가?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꼬마야, 혹시 쿠네쿠네가 나온다는 소문의 장소가 어딘지 알아? 쿠네쿠네요? 그거 미신 아닌가요? 제가 여기 매일 오지만 쿠네쿠네를 본 적이 없어요. 역시 유언비어이었나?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가보자. 알려줘서 고마워, 꼬마야. 그럼 전 가볼게요. 할머니 댁에 가는 중이었거든요. 고마워.
멍청하긴. 이 지역은 계속 숲인데 말이야. 가다가 빈 저택이나 구경하라고. 내가 오늘 특별히 오늘 만난 인연을 봐서 좋은 추억을 만들어줄게. 가서 놀아주고 와. 죽이지 말고. 쿠네쿠네잖아! 이거 재밌겠는걸? 여긴 뭐야? 저택인가? 흉가인가? 그것이 문대로다. 난 저택 공포증 생길 것 같다. 일단 들어가자. 오늘 비 온다고 그랬어. 비가 오니까 더 무서워. 역시 미녀는 겁쟁이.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아, 이거 곤란하네. 뭐 위급할 때 구해주면 어때려나. 망토 녀석 은근 치밀하네. 생각보다는. 하지마! <laughs> 왜 웃는 거야? 그거 전설의 사망 플래그래. 아, 그래? 며칠 전에도 말했잖아. 역시 너희들 잘 어울려. 난 싫어. 나도 싫거든? 그런데 오늘 주인공 누구야? 나야. <laughs> 나 이런 거 진짜 웃겼어. <laughs> 사망 플래그 조심해. 젠장. <laughs> 아우, 그냥, 그냥 항아리다. 열쇠가 없어. 없어. 오, 뭔가 이상해. 문 닫자. 좋아. 이 고민형 신경 쓰여. 뭐야? 아무것도 없네? 에이, 나중에 가라는 건데, 이거. 여기 딱 봐도 우... 아이, 젠장, 어떡하냐? 여기, 여기부터 하자. 아, 안 돼! 나무 방망이가 있네. 왜 이런 거다 방망이가? 글쎄, 뭐에 쓰는 걸까? 필요할지 모르니까 가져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겠네. 어어어!
야야야야야! <laughs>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젠장할. 이거 어떡하냐? 위층 가보자. 열쇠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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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삼 층이네요. 없어. 없어! 없어! 아, 젠장 어떡하냐? 이 방망이 뭐에 필요하지? 나무 방망이 장비를 했습니다. 장비를 정비합니다. 어? 안 되잖아. 정비가 질 수 없어. 항아리! 맞아, 항아리. 젤다 전설. 이 항아리는 뭘까? 항아리 안에 뭔가 있다. 혹시 열쇠야? 어, 그래. 맞아. 방망이 의외로, 의외로 유용하겠는데? 그럴지도 모르겠네. 딱 봐도 여기 같은데? 됐다. 들어가자. 아, 여기 불안해. 아, 젠장. 어떡하냐? 여기, 아, 여기 불안하게 생겼는데? 편지 같은데? 어, 표정도 있어, 얘. 그런 거 같은데? 빨간 망토야, 미안하구나. 할머니는 일이 있어서 잠깐 나갔다 오마. 편지와 열쇠는 같이 둘 테니 먼저 가- 자도 된단다. 여기가 그 아까 그 꼬마의 할머니 댁이라는 건가? 맞는 것 같은데? 하지만 아까 그 꼬마는 할머니 댁에 간다고 해서 했잖아. 그러게. 그게 의문이야. 뭔가 냄새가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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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바로 옆에 나왔네. 어, 소름. 깜짝이야. 왜 난로에서 나오는 거야? 나도 놀랬어. 아씨. 특정 장소에도 나온다. 뭔가 안 좋은 추억이 생각나. 무슨 추억? 아무것도 아니야. 설마 그림자 추억? 젠장. 열쇠가 있을까요? 아, 열쇠가 없네요. 열쇠가 없어. 오, 이- 있네? 와, 열쇠 있었네? 됐다. 들어가자. 오, 항아리! 여기도 항아리가 있네? 항아리 속에 열쇠가 있다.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와, 진짜. 여기 아니네. 이 층이네. 저, 감옥은 나중에 가도 될 것 같은데? 여기 같아. 됐다. 들어가자.
저기 얘들아, 쿠네쿠네를 몇 번 보고 이상한 생각이 들었어. 무슨 생각? 그 쿠네쿠네 뭔가 이상하지 않아? 하하하하, 이상하다니. 전혀 이상하지 않았는데? 너희들이야 쿠네쿠네를 처음 보니까 그렇겠지만, 하지만 난 쿠네쿠네를 봤어. 그런데 이 집의 쿠네쿠네는 내가 본 쿠네쿠네와 달라. 이 집에 나타난 쿠네쿠네는 진짜가 아니라는 뜻이지. 한마디로 누군가 만들었다는 거야. 에이, 설마 그런 누가 그런 걸 만들겠어. 유빈이 말이 맞아. 이 쿠네쿠네도 살아있었잖아. 살아있는 귀신이나 괴물은 누구나 만들 수 있어. 재료가 필요할 뿐. 내가 말하는 건 이거야. 그 쿠네쿠네가, 쿠네쿠네는 뭐랄까, 종이로 대충 만든 것 같아. 그런데 그게 왜? 종이는 불에 잘 타지. 설마 쿠네쿠네를 태우라고? 랜턴, 랜턴이라던가 라이터라던가 성냥이라던가 무언가 태울 수 있는 물건이 필요해. 한번 태우다는 거지. 그리고 강령술 같은 걸로 만들었다면 더욱더 불에 잘 타게 하는 방법을 찾아내야 돼. 난 여기 있을래. 너 혼자 다녀와. 혼자 있는 거 좋지 않아. 예전에 혼자 있다가 옆라인 대왕이랑 하이파이브를 할, 할 뻔 적, 할 뻔한 적 있었어. 나도 안 갈래. 너 혼자 구해와. 야! 혼자 무섭다고! 그럼 민혁이 혼자 가는걸요. 조심히 다녀와. 젠장! <laughs> 그, 좋은 거 있을까? 한, 없다. 두 번째, 있는 것 같다. 녹슨칼이네? 녹슨칼을 어디, 어디에 쓰게? 칼을 무언가 딸, 딸라고 있는 거야. 좋아. 외국어로 된 책이 간척, 간척 있다. 얼른! <coughs> 저택 공포증이라서 움직일 수가 없겠어. 아직 안 갔어? <laughs> 무시당했어. 아, 서러워. 아, 서러워. 좋아, 여기겠다. 좋아. 이 고민형 신경 쓰여. 아, 뭐야, 장비해야 돼? 설마, 이씨. 고민형의 배를 녹춘 칼이 찢었다. 뱃속에 열쇠가 들어있었다.
어? 에이! 아이, 짜증나! 뭐야, 쟤? 열쇠를 얻었으니 여기는 아니고 저기 같은데? 맨 앞 같은데, 여러분? 열쇠가 없어. 없어! 여기 같아. 아, 없어. <laughs> 됐다. 들어가자. 아, 왠지 불안한데? 아! 아, 진짜, 씨. 아, 낚였어. 낚였어, 이건. 바닥에 무언가 떨어져 있다. 오래된 랜턴이네? 아직 작동하려나? 좋아. 뭔가 있을지도 몰라. 보자. 어이, 끼! 아씨! 간 떨어질 뻔했네. 그래서 쿠네쿠네 죽일 만한 도구는 찾았어? 뭐야, 너희들 대기 타고 있었지? 띵동댕! 너희들이 아주 개패되지 마라, 안 맞아봤지? 누구는 무서워 죽겠는데! 누구는 뒤에서 대기 타고! 없었지 없는걸. 너 놀리는 거 재밌거든. 마, 맞는 말이야. 나 화났어. 현관 열쇠는 너희들이 찾아라. 에이, 별거 아니잖아. 남자가 되어서 이 정도 가지고 남자는 겁이 없냐? 너희들이 그런 게 문제야! 초등학교, 초등학교 때부터 그, 왜 계속 그랬다고! 왜 흑역사를 꺼내고 그래? 알았어. 미안해. 기분 안 좋아졌어. 일단 합류하자. 츤데레. <laughs> 열쇠가 없어. 없어. 열쇠가 없어. 랜턴이 있다면. 열쇠가 아예 없어? 뭐야 이거! 젠장, 어떡하냐? 여기 뭔가 있겠지. 열쇠 없으면 어디서 얻어야 하지? 야야야야, 너희들 왜 여기 있어? 에이, 젠장! <laughs> 페이크를 했다니! 젠장을! 일단은 열쇠가 없어. 없어. 뭐야 이거! 팔 만한 게 있나? 여기 같은데. 음, 없고 일 층에 아까 옆방 있으니까 거기다가 가보자.
여기도 아니네. 좋아, 잠겨있어. 좋아할 때가 아니잖아! 아, 진짜. 좋았어. 방망이 들고. 좋아, 가자. 태워볼까나? 어떻게 하면 태우지? 이 랜턴은 어디다 쓰는 거야? <laughs> 아까 종이가 있던 방이 어디였지? 여기 아닐 테고, 여기야, 여기, 여기. 종이가 있으면 뭐가 좋을... 방망이로 바꿀까? 이상하다. 여기 한번 가볼까요? 섬이 나왔다. 별로 의미 없는데. 아, 어디 찾아야 돼? 아, 진짜 어떡하냐? 열쇠가 없어. 오! 뭔가 있었어! 여기 길 있었네! 여기 열쇠가 떨어져 있다. 언제 떨어진 거지? 쿠네쿠네가 친절하게 버리고 왔네. 깜짝이야. 잠겨있다. 열쇠 구멍이 없다. 여기 아닌가 보네요. 열쇠가 없어. 열쇠가 없어. 없어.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됐다. 들어가자. 저 거울 왠지 불안해! 음, 너무 열쇠를 많이 주는데. 쿠네쿠네 녀석, 무슨 궁금인 거지? 우리랑 놀고 싶은 거 아닐까? 기분 나쁜 소리 하지 마. 안 그래도 저 거울. 아! 내일 줄 알았어. 저 거울 진짜. 아, 진짜. 열쇠가 없어. 여기 아닌가 봐. 여기 같아.
아, 여, 저기야, 저기, 저기. 좋아, 들어가자. 어, 항아리가 있다! 좋았어! 방황, 방망이 들고 기사했다. 이 방 너무 엄청 낡았어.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는 것 같네. 저 꼬마아이 청소도 안 했나봐. 무슨 사연이 있겠지. 하하하하. 청소에 무슨 사연이 있을 수도 있는 거지. 좋아. 항아리가 있네. 어두니까 계속 이렇게 깨질 수밖에 없는 것 같네. 서유빈, 네 말대로 쿠네쿠네는 우리랑 놀고 싶은 거일 수도 있어. 그냥 놀자는 거야? 죽이는 거 아니고? 그건 잡혀봐야 알지. 하지만 우리가 여기 나간다면 쿠네쿠네를 태워야 돼. 그건 뭔가 미안하네. 좋아. 열쇠가 없어. 여기다! 아, 저 거울 진짜! 민혁아, 샹치, 저기 기름 아니야? 알로에 기름 같은데? 알로에 기름 자는 걸 더 잘 타게 해주지. 좋아, 가져가자. 오호, 미나 한 건 했네. 에야! 아씨. 야, 짜, 짜, 짜! 아, 진짜. 어? 어? 여기 언제 떨어진 거지? 일단 가져가자. 열쇠 주웠다. 어느 열쇠지? 여기 같은데? 침대가 세 개 있네? 침대 밑부분 뭔가 있는데? 아무도 일어나지 않는다. 오! 레버가 내려져 있다. 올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왠지 저기 문이 열려있겠지? 역시나! 여-, 여기 같은데? 책상 위에 열쇠가 있다. 가져가자! 좋아, 좋아. 어디 열쇠지? 여기 아닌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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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됐다. 들어가자.
이 난로로 하자. 여기서 뭐 하려고? 쿠네쿠네를 태워야지. 여기서 어떻게 하려고? 이 난로에 불이 붙이는 거야. 정말 하라고? 불을 붙이면 알아서 오겠지. 이 방에 이 방밖에 없으니까. 이제 됐다. <laughs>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laughs> 저 정말 왔다. 바, 바로 사라졌어. 뭐야 이거? 여, 역시 알로에 기름이야. 뭔가 타는 속도가 수소폭탄이야. 하하하하하. 미나 비워봐. 일단 나가자. 근데 저 고양이 뭐지? 좋아 좋아. 가보자 일단. 좋아. 잠겨있어. 에? 야! 열쇠는! 열쇠 어딨고! 열쇠 찾아야 돼? 아, 젠장 열쇠. 젠장 열쇠를 놓고 왔어. 불 안에 열쇠가 있는 것 같은데? 아씨, 뜨겁네! 괜, 괜찮아? 영 좋지 않은 곳에 문제가 생긴가요?
고자라니! 아니, 내가 고자라니!
아니야! 그냥 화상이라고!
이게 무슨 소리야!
일단 가자!
아니, 고자라니!
물이 필요해. 물이 없어.
내가, 내가 고자라니! 내가!
물 어딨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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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알로에 기름이라 진짜. 물이 없어! 물이 필요해! 너희들 여기 있어. 나 물 좀 가져올게. 여기 뭔가 있겠지? 향신료가 다 가득 있고, 가득 있고. 어, 물이 어딨어? 물이 없어! 아, 여기 있겠지? 물이 없는데? 물 좀, 누가 물 좀 주세요. 물이 없는데? 물이 없어!
어? 있잖아! 젠장할! 아, 그때 얻은 거야? 설마? 그때 열쇠 지불할 때 그거 화상 입은 거야? 에이, 진짜 놀래가는. 됐다! 이제 탈출이구나! 이제 나한테 귀재 같은 거 보고 싶다고 하지마. 아, 알았어. 비가 그쳤네. 우산이 필요 없- 없겠는걸? 얘들아, 병원 좀 가자. 또 웬 또 병원이야? 네가 화상이 얼마나 아픈지 몰라서 그래? 어으! 알아? 아직 계셨네요? 너는 할머니 댁 다녀왔니? 아, 할머니가 안 계시, 안 계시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너희 집 어딨어? 이 방향으로 조금 걸어가면 나와요. 그런데 오빠 손이 왜 그래요? 아, 불장난하다가 화상 입었지 뭐야. <laughs> 얘가 조금 둔해. 아, 그렇군요. 그런데 조금 있으면 비가 올 것 같은데요. 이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 들어가. 그래, 다음에 또 보자. 네, 인연이 있으면요. 왜 모른 척 한 거야? 응? 아, 꼬마가 잠깐 장난친 거잖아. 우리도 죽지 않았고. 민혁이 말이 맞긴 하지만 걱정하지 마. 너희들이랑 같이 있을 때 너희들한테 무슨 일 생기면 하지마 닭달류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그렇게 나는 오늘도 병원에 갔다. 첫 번째는 중환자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화상으로. 그렇게 유빈이와 미나는 몇 일 뒤로 나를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라고 부르고 있다. 이상한 이야기는 그만두고 본론을 생각이 이렇다. 우리가 만약 또 귀신이 나오는 소문에 저택을 간다면 또 그 빨간 망토 그 꼬마가 나타날 것 같으니까 사실은 다시 만나고 싶지 않다. 친구들이 죽거나 다치는 걸 보고 싶지 않으니까. 너무하네. 다시 보고 싶지 않다니. 이야기는 잘 들으셨나요? 이야기 속의 쿠네쿠네는 박민현의 말대로 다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었, 있어요. 근데 그건 제가 심심해서 만든 종이접기랄까? 음, 다음 이야기는 뭘 할까? 그래, 데케데케는 어떨까? 데케데케라고? 아, 도깨비 괴담. 도깨비 괴담 네 번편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삼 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었습니다. 안녕.